오늘도 가보자고.
가보자고. 얼굴 부었어? 부었다.
야끼니쿠 먹어? 오늘?
먹어.
돈 없어 우리.
조금만 먹자.
<laughs>
아니 이 동네는 뭐 다 줄을 서. 뭔데 이게?
애니 뭐 이런 거 같아.
마루한? 뭐야? 대체 왜 줄을 서는 건가? 혹시 아는가?
몰라.
슬롯인 것 같은데? 네, 자기 그 경마장 가면은 아침에 저렇게 줄 서 있어.
잠깐만인데.
문 땡 하면은 우르르 몰려가서 들어가.
월요일 아침에? 왜?
월요일 아침? 아니 평일 아니었는데? 주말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일단 그런 느낌인데?
인형 뽑기 방이네.
그러네.
게임.
볼링, 가라오케. 타코야키 하나 더 드실? 짜잔.
<laughs>
맛있어?
응.
응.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二人で7時半。はい。7時半。ここに来たらいいんですね。
ちょっとこの目の前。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침으로 이치란 라면 한번 먹어봅시다. 가보자고. 이 나라는 진짜 라멘의 나라인 것 같아. 그냥 진짜 시도 때도 없이 라멘집에는 사람이 가득해. 여기 이치란.
들어간다 사람들.
오케이. 응. 포기. 빠른 포기. 자, 뭘 먹든 줄을 서.
나는 정말 지겨워.
줄 안 서는 우동집 현지 친구 추천으로.
우동집? 우동 파는데 맞아?
우동집인 것 같던데?
아.
우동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또 줄 있는 거 싫어해? 혹시 옆에까지 줄이니 저거? 아, 몰랐다.
결국 줄서기에 동참한 우리.
미슐랭 우동집이니까 내가 한국의 현우동하고 비교해본다.
<laughs>
확실히 현지인들이 많다.
그런가 봐. 응.
이거 맛있다. 저 앞에 로손이 있다. 또 걸음 빨라지. 후로몬 시장을 발견.
포켓몬 있다.
すみません。シーブリーズデウォートっていうものを探したいんですけど、ありませんか？
今日はないですね。
아, 오 시원해.
약간 백조가 어딘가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시원해?
향이 좋아. 응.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뽀송뽀송해서 좋구만. 애용해 쟁여가야겠다.
오, 같아.
오.
日本橋、日本橋です。
아니 진짜 아까 바른 거 진짜 최고다 최고. 두 개는 쟁여가야 된다. 진짜 진짜. 너무 시원하고 신기해. 뽀송뽀송해 뽀송뽀송. 이걸 찾아 그렇게 헤맸구만.
이거랑
사이다 사이다. 정석으로. 여기 좋다.
실시간 붓기 빠지는 요령을 보고 계십니다.
아침 엄청 붓던데. 첫날에 라면 먹고 자고, 둘째 날에 맥주랑 과자 잔뜩 먹고 자고, 그러니까 안 붓는 게 이상하지.
근데 자기 살이 진짜 좀 빠졌어. 턱선이 조금 나왔어.
많이 걸어서 그런가.
天神橋、天神橋。黒ずみティーバッグなどをお持ちのお客様は、手を離さずにしっかり。
저게 천수각인가 보다. 저 멀리 있는 거. 조용하네. 어? 조용해. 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한데 왜 뛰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시원해. 미스트 뿌린다 미스트.
화장 안 해.
진짜 덥다. 수분 보충.
그냥 땀에 절은 남자야. <laughs> 동영상이야.
일로 와.
끼.
왜 이렇게 하얗게 나와?
어디 가는 중?
쇼핑.
무슨 쇼핑?
유니콘. 도착했다. 카모샵 어게인. 2만 엔 또 5000엔 です。
はい、ちょうどお預かりします。
はい。 짜잔. 안에도 있어? 이게 그 유명한 이치란 라멘이구만. 먹어봐, 먹어봐. 응? 뭐야, 신라면이야.
또 요란하게 먹는 중.
진짜 맛있다. 이치란 어떠셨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었어.
인정. 빈집 털었쥬? 바로 타쥬? 에어컨 없어 보이쥬? 잠깐만 자기야, 에어컨 없어 보이는데? 에어컨 나오네?
아.
예.
예.
오사카 공업대학.
아쉽다.
내일도 있잖아 근데. 먹자골목 헤매는 중. 뭔가 맛집 느낌 많이 나는데? 아쉬웠다. 아, 今注文できますか？最初はお任せで。はい。はい。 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하나라도 되냐고. 계속 시키면 되니까. 짠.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오, 맛있겠다. 응. Cheers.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맛있다.
약간 막 뭉치던 거?
아니야.
응? 엄청 부드러워.
음. 맞아, 맞아.
엄청 부드러워.
음. 여기서부터?
<laughs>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세요.
すいません。セセリ一つと、はい、セセリ一つ、焼きラントス一つ、振り袖一つ、ひねぼんじり一つ。お願いします。 연골, 연골. 자, 이게 후리소데 닭 어깨살.
코 잘 봤다, 이거.
여기 닭이 어깨가 있어? 너무 히네본지리. 분위기 진짜 좋지.
술 안 마셔도
난 마셨거든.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맛있다.
그새 또 해가 졌어. 또 시원해졌어.
먹기만 했더니 해가 졌다. <laughs>
강가를 걷고 있습니다.
한신포차가 보이네요.
<laughs> 한신포차.
<laughs>
아, 분위기 좋다.
그니까 마지막 밤이야 우리 오늘.
응?
마지막 밤이라고.
벌써 마지막 밤이야?
먼저
응.
失礼します。
二人です。
はい、お二人で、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ております。
어? 여기 앉아. 좋은 자리 잡았다. 좋은 자리.
お席中席となっております。こんばんは。行ってきます。行ってきます。バイバイ。行ってきます。行ってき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한국인들끼리 안녕하는.
行ってきます。
<laughs>
Thank you.
너무
バイバイ。
さあ、そんなこんなでね、道頓堀橋まで帰ってきましたね。
찾아볼까 한번?
어디 있대?
ちなみにこの上に はですね、大阪でも有名な御堂筋という
가는 길에 있대. 찾아보래.
하러 가자, 쇼핑.
아, 쇼핑? 가자, 가자. 뭐야 이거? 선 나왔대.
진단서 떼서 진단서 떼야지. 한 바가지 담았네.
자기 2층이야.
응.